새벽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어요? 너무너무 오랫동안 우리 친구들 얼굴 못 봐서 선생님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같이 만나는 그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다시 만날 그날까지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영상으로도 예배 같이 드릴 수 있도록 해요.
네.
자, 우리 예배 시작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많은 혼란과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어수선하지만 그래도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래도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상달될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작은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나라 새롭게 다시 살아나도록 우리 작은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은 온 세상이 알도록 영원히. 민족의 구한 에스더처럼 성벽을 세운 느헤미야처럼 십자가 지신 예수님처럼 기도해 기도해. 우리 작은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나라 새롭게 다시 살아나도록 우리 작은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은 온 세상이 알도록 영원히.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여기에 두 명의 사람이 있어요. 누가 더 멋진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봐요. 이 첫 번째 슈퍼맨처럼 멋진 옷을 입은 사람은 이야기했어요. 와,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렇게 많이 변했어. 내가 하루에 성경을 5시간씩 읽고, 내가 기도도 5시간씩 하고, 또 내가 친구에게 양보도 잘하고, 불쌍한 사람에게 돈도 많이 주고, 내가 이렇게 멋지게 변한 것을 보니까 나의 믿음이 더 커지고 있는 게 분명해. 그런데 여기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울면서 이야기했어요. 내가 분명 하나님을 만났는데 말이야, 내 마음은 아직 너무나 많이 부족해. 다른 사람을 사랑해도 여전히 밉고, 친구에게 양보도 하지만 여전히 아까운 마음이 있고, 또 성경도 읽기 싫고 교회에 가는 것도 너무 힘들어. 아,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천국에 갈 수 없는 사람인가 봐요. 제가 기댈 곳은 하나님밖에는 없어요. 라고요. 누가 더 멋지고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인가요?
우리가 볼 때는 당연히 멋지게 변화한 그리고 많은 일을 한 이 첫 번째 사람이 더 멋진 믿음의 사람이겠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조금 다르시답니다. 마태복음 7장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여기 왼쪽에 보면 망치 같은 게 보이죠? 이것은 재판관이 심판을 할 때 땅땅땅 두드리는 건데 어떤 사람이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이름으로 귀신도 내쫓았고 많은 사람을 도와줬고 말씀도 전했고요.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기적도 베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데려왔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야기했어요. 그것들은 모두 잘못된 일이야. 나는 너를 잘 몰라. 아니, 남을 도와주고 귀신을 내쫓고 말씀도 전하고 이런 것들이 잘못된 일인가요? 아니요. 그런 행동들은 잘못된 것이 아니랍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무엇을 자랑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이 하나님에게서 왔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2장 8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너희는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 모든 것은 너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래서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첫 번째 그 사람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자고요. 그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무엇을 자랑했나요? 맞았어요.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있어요. 자기 자신이 어떻게 변화했고 자기 자신이 얼마나 멋지게 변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자기가 얼마나 멋지게 변했는지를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생각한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성경을 읽지 못하고 교회를 나오지 못할 정도로 힘든 일이 생기고 어느 날 너무나 큰 실수를 해서 사람들이 자기를 미워하게 된다면 이 사람은 나의 믿음이 없어졌나 봐. 나의 믿음이 작아졌나 봐 라고 하면서 슬퍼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 오늘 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진짜로 하나님을 만나고 믿는 것이 어떤 것이고 또 어떤 마음을 갖게 되는지 한번 살펴봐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이라는 곳으로 들어가셨어요. 이 두로와 시돈 지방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칭찬받던 유대인들, 하나님이 시키신 일들을 전부 다 지킨다고 칭찬을 받던 바리새인들, 또 말씀을 정말 많이 알아서 말씀 박사라고 칭찬받던 서기관들이 에이, 저 땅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더러운 더러운 땅이야. 더러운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이야 라고 생각하던 곳이었어요. 당시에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칭찬을 받던 이 유대인들이 이방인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그것은 야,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과 늘 함께했어. 그런데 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저 사람들은 평생 하나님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 그리고 저 사람들은 돈을 좋아해. 우리는 하나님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저 사람들은 정말로 더러운 사람들이야 라고 생각했던 곳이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모르고 돈만 사랑한다고 더러운 곳으로 여겨지던 이 지역에서 어떤 한 여인이 찾아와요. 이 여인의 이름은 수로보니게 여인이에요. 이 여인은 태어난 것도 이스라엘 나라가 아니었고 태어난 집안도 하나님을 알던 집안이라고는 할 수 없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 입장에선 이 여인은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더러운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여자가 이야기한답니다. 울면서 이야기해요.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귀신이 들린 제 딸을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외치고 부탁을 해요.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늘 다니던 12명의 제자들은 이 여자를 보면서 예수님께 이야기했어요. 아, 예수님, 이 여자가 너무너무 시끄러워요. 빨리 좀 내쫓아 주세요. 너무너무 시끄럽다고요. 라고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제자들에게 그러지 말아라, 이 여자를 도와주겠다 라고 말씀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이런 말을 하신답니다. 여인아, 나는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 외에는 누구에게도 구원을 베풀 수 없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에게 줄 구원을 개들, 이 길에 있는 개들과 같은 사람에게 주는 것은 옳지가 않다.
아니, 여러분, 딸이 귀신을 들려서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눈물이 나는 이 엄마한테 강아지, 개와 같다고 하시다니요. 너무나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이때 당시에 어떤 사람을 개라고 표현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을 아주 아주 나쁘고 천박하게 보는 표현이었답니다. 그런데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그 말에 예수님 맞습니다. 저는 개와 같은 사람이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개들도 그 주인이 먹다가 흘린 음식, 흘린 부스러기를 먹는답니다. 저에게도 그런 부스러기라도 주세요. 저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나라와 아무 상관이 없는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그래서 구원을 받을 자격도 없고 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이라고는 없지만 그래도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놀라시면서 말했어요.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구나. 너의 믿음이 정말 정말 크다. 정말 정말 커. 너의 믿음대로 너의 딸이 나을 것이야 라고요. 어때요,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다 하고 말씀 박사였던 바리새인, 유대인, 서기관들보다 이 사람들이 무시하고 귀찮아하던 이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여인을 예수님께서는 너는 스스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다니 정말 너의 믿음이 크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여기던 나는 정말 천국에 들어갈 거야. 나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생각하던 사람들이 아니라 이런 이방 여인을 믿음이 큰 사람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님으로부터 아무런 자격이 없는데도 딸이 살아나게 되었다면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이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와 받아주시는 그 마음을 자랑하겠죠. 그러므로 예수님 앞에서 아, 저는 아무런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오직 예수님이 사랑하고 용서해 주셔야 됩니다. 라고 아는 것이 큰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이 저는 멋지고 잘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개와 같습니다. 라고 똑같이 말한 두 사람이 있어요. 첫 번째 사람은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이에요. 이 다윗은 자기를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하던 사울 왕을 죽여버릴 절호의 기회를 잡게 되지만 이 다윗은 사울에게 이야기해요. 사울 왕, 하나님께서 왕으로 택하신 당신을 죽일 자격이 저에게는 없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개와 그 조그만 벼룩 같은 저를 쫓아다니지 마세요. 그러자 사울은 자기를 죽일 수 있었는데도 죽이지 않은 다윗의 용서에 감동하고 자기가 다윗을 질투하고 있던 그 잘못을 알게 되고 그것들을 후회하게 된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큰 용서를 받은 이 다윗은 12제자들이 수로보니게 여인을 보면서 미워하고 귀찮아하는 것처럼 사울을 보지 않고 그를 용서하는 눈으로 바라보게 된 거예요. 또 다른 한 사람은 므비보셋이라는 사람인데요. 이름이 특이하죠? 이 므비보셋은 방금 말했던 사울 왕의 손자였고요. 또 다윗과 가장 사랑했고 가까운 친구였던 요나단의 아들이었어요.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사람들은 이야기했어요. 왕이시여, 다윗, 당신을 죽이고자 했던 이 사울 왕의 집안의 사람들을 모두 죽여버립시다. 근데 그때 다윗이 이야기했어요. 그러지 말자. 나는 나의 친구 요나단과 약속했어. 요나단의 집안을 끝까지 사랑하기로 말이야. 그래서 다윗은 이 므비보셋을 찾아내요. 근데 므비보셋은 전쟁 때 도망가다가 이 다리를 다쳐서 평생을 절름발이, 장애인으로 살아간답니다. 근데 이렇게 장애인으로 살다가 다윗이 불러서 너에게 내가 큰 상을 주고 늘 나와 함께 밥을 먹게 해주겠다. 너를 내가 구해주겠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므비보셋은 기뻐하거나 자랑하거나 안도하거나 아유 다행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고 제일 먼저 이렇게 이야기한답니다. 아니, 하나님 나라의 높으신 왕께서 왜 이런 개와 같은 저를 돌아보시고 구해주시는 겁니까? 라고 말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 다윗 왕은 친구 요나단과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이 므비보셋을 끝까지 사랑해주고 늘 함께 지냈어요. 성경은 이런 므비보셋이 다윗을 만나고 나서 얼마나 멋지고 얼마나 대단하게 살았는지를 이야기하지 않고 므비보셋은 다윗 왕과 늘 함께 지냈지만 여전히 그 다리를 절면서 살았다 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도 없는 나라, 아무런 상관도 없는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예수님께 딸을 병을 고침을 받은 이 수로보니게 여인, 그리고 할아버지가 왕을 죽이려고 했지만 오히려 용서를 받은 이 므비보셋과 같은 사람들은, 아니, 너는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고 어떻게 이렇게 잘 살 수 있어? 라고 물어봤을 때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맞았어요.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오직 자기가 용서받은 그것만을 자랑하겠죠. 여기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은 자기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지 사람들이 칭찬할 때 늘 자기가 얼마나 못된 사람이었는지를 이야기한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을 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했냐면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보내고 심지어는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때려서 죽이기까지 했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생각했던 거예요. 아니, 이 예수님은 사기꾼이야. 자격을 따지지도 않고 잘한 것도 없는 죄인들, 이런 사람들을 구원해주고 용서해주다니 이거는 사기꾼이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예수님을 미워하던 사도 바울을 예수님께서 용서하시고 나서 바울은 늘 이야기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저를 구원해 주신 것은 제가 얼마나 멋지게 살고 멋지게 변화했는지를 세상에 보여주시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가 저와 같이 못되고 잘난 척하는 사람에게도 찾아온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자기가 얼마나 멋지고 잘났는지를 자랑하고 싶어하는 이 세상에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이 용서와 사랑만을 자랑하는 사람으로 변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열매 맺을 수 없는 아주 귀하고 아주 멋진 믿음이 있다는 증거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이런 믿음을 갖고 싶나요? 자기가 얼마나 멋지게 변했는지를 자랑하지 않고 내가 이렇게 큰 용서를 받았고 내가 아직도 여전히 부족하지만 나는 매일매일 용서를 받고 사랑을 받고 있어 라고 하면서 예수님만을 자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나요?
그러므로 이렇게 예수님으로부터 큰 용서를 받은 사람은 자기가 실수하고 자기가 잘못해도 늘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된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예수님의 용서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거예요. 이 성경책을 들고 있는 꼬마아이도 너무너무 행복해 보이죠? 여러분, 우리는 오늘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내가 얼마나 잘했고 멋지게 변했는지를 자랑하나요? 그래서 아직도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자기 자신만을 바라보고 있나요? 우리가 여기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크신 용서와 사랑만을 자랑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 용서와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말씀을 마치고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과 구원은 썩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변하고 우리의 마음도 매일매일 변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나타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은 영원히 썩지 않습니다. 핏값을 주고 자신의 백성을 구원해 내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영원한 약속과 영원한 은혜, 그리고 그 약속과 은혜를 완전하게 이루어내신 이 십자가 안에서 행복을 누리는 유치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